원신에는 펫이라는 개념이 없지만 미니 장모님, 종이식기, 엔도라, 작은 선령 등 간편 아이템 취급을 받으면서 캐릭터 옆에 띄워둘 수 있는 유사 펫이 있긴 하다. 얘들도 귀엽긴 하지만 이런 펫 말고 우리가 진정으로 옆에 같이 있었으면 하는 존재가 있죠. 바로 페이몬. 삼 년 동안 함께 모험해왔지만 정작 필드 위에서는 보기 힘든 비상식량. 한 달 식비가 삼십만 모라인 이 식충이와 필드를 함께 모험할 수 있는 소망을 실현하기 위한 아주 간단하고 쉬운 버그가 있다. 페이몬 계속 꺼내놓기 버그. 바로 알아보도록 하자. 우선 잠수가 가능한 폰타인 지역을 찾아가자. 다음으로는 달리기 모드에서 걷기 모드로 변환. 다이빙 모션이 나온 후 물에 빠지기 직전에 이에스씨 메뉴를 들어갔다 나왔을 때 페이몬이 사라지지 않으면 대성공. 어때요? 참 쉽죠? 너무 빨리 메뉴에 들어가도 안 되고 물에 빠지고 나서 들어가도 안 된다. 물에 들어가기 딱 직전에 타이밍을 잘 맞춰보도록 하자. 성공 타이밍을 숙지하려면 여러 번 연습이 필요하니까 들락날락하기 쉬운 바다 위 배에서 시도하는 것을 추천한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니 몇 번 하다 보면 다들 성공할 수 있을 듯. 성공했다면 이제 비상식량과 함께하는 폰타인 모험 쌉 가능. 물속에서도 전투 중에도 폰타인 성에서도 비행선에서도 페이몬 이제 영원히 함께야. 파티 변경 창을 들어갔다 나와도 배낭에 들어갔다 나와도 캐릭터 창, 비행창 어디든 들어갔다 나와도 페이몬이 계속 있지만 이에스씨 메뉴에 들어갔다 나오면 다시 들어가 버린다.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지역 이동을 위해 워프를 타면 로딩 창이 뜨는데 로딩 다 끝나고 보면 페이몬이 없어져 있다. 이 두 가지 경우만 조심하면 페이몬이 사라질 일은 없다 이 말씀. 아, 물론 게임 자체를 끄면 당연히 사라지겠죠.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잠수가 가능한 폰타인 지역에서 걷기 모드로 변경, 다이빙 모션 후 물에 빠지기 직전 타이밍에 이에스씨 메뉴를 들어갔다 나온다. 페이몬이 계속 나와 있으면 성공. 이에스씨 메뉴에 들어가거나 워프를 타면 페이몬이 다시 들어가 버린다. 어떤 원리로 이 버그가 생긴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다이빙과 잠수가 한 번에 연결되는 기능이 생기면서 그 전환되는 순간에 페이몬이 도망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싶다. 암튼 원리는 관심 없고 페이몬이랑 같이 다닐 수만 있다면 이 정도 번거로움은 얼마든지 감수할 수 있다.
막간 티엠아이, 페이몬 왕관은 탈착식이라 마음대로 벗었다 썼다 할 수 있다. 그리고 페이몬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다른 펫을 꺼내면 양쪽에 비상식량들을 저장할 수 있다. 펫이 두 마리인데 이 정도면 자동사냥은 해줘. 마지막으로 명탐정 페이몬과 함께했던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오페라 하우스로 가보겠다. 여기 들어가면 페이몬이 다시 코수염 안경 써주면 좋겠다.
야, 씨발년아!
끝!